머키닉 G5 프로 엘리트 게임패드는 진정한 게이머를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홀 트리거와 메카 tactile 버튼이 조화를 이루어 게임의 몰입감을 한층 높여줍니다. 다양한 플랫폼, 즉 닌텐도 스위치, PC, 안드로이드, iOS에서 완벽하게 호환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블루투스와 2.4g 무선 연결 덕분에 자유로운 플레이가 가능하고 ALPS의 조이스틱 센서 모듈이 뛰어난 반응성을 자랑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그립감은 장시간 플레이에도 피로를 최소화해줍니다. 게임의 세계에 더 깊이 빠져들고 싶다면 머키닉 G5를 추천드립니다. UGREEN의 USB-C 허브는 정말 혁신적인 아이템입니다. 7개의 USB 3.0 포트를 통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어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5Gbps의 빠른 전송 속도 덕분에 데이터 전송이 그 어느 때보다 매끄럽고 신속합니다. 특히 12V 2AEU 어댑터가 포함되어 있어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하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맥북 프로 및 에어와 호환되어 애플 사용자에게 완벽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결론적으로 UGREEN USB-C 허브는 다재다능함과 성능을 모두 갖춘 필수 아이템으로 디지털 라이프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줄 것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닉트로 YW509 로봇 창 청소기는 혁신적인 기술이 집안 청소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제품입니다. 양방향 물 스프레이 기능 덕분에 유리와 벽면을 완벽하게 클리닝해주며 지능형 내비게이션으로 장애물을 쉽게 피하는 스마트한 성능이 돋보입니다. 3중 안전 시스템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원격 제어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특히 화학물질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가족과 반려동물에게도 걱정 없는 선택입니다. 깨끗한 창문과 벽면을 원하신다면 이 로봇 청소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